태양의 후예 촬영할 때였죠. 예, 촬영할 때여서 사실 그 당시에 유시진 대위의 모습은 제가 확인할 수가 없는 상태였고요. 제가 그러니까 가장 송중기 배우의 최근작은 늑대소년이었죠. 그때 당시. 예. 근데 송중기 배우가 가지고 있는 그 이목구비에서 그냥 밝은 면만 있는 게 아니라 뭔가 그 어두운 면을 포착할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좀 들었어요. 그거는 그 다음에 송중기 배우를 만나고 나서도 그 확신이 더 들었고, 근데 저렇게 멋진 역할은 전 사실 뭐 일부러 멋있게 만들려고 했던 건 아닌데 배우 본인이 갖는 기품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역할을 넘어서서 그 배우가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인간에 대한 예의라든지 일종의 뭐 세계관이랄까요? 그런 것 자체가 아주 단단한 사람이어서 제가 볼 땐 그런 그 본인의 그런 매력들이 묻어나서 그렇게 느끼시는 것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. 제가 유일하게 그 뭐 워낙 잘하는 배우라 뭐 direction을 특별히 준 거는 말을 좀 빨리 해달라고 하는 거 정도? <laughs> 예, 예전부터 친분이 있어서 뭐 그래서 저희는 얻어먹은 사람들 이름은 다 올려주니까 예, 그런 거였고요.